자, 이제 마지막 장입니다. 마지막 강. 예, 이론은 마지막 강이죠. 백팔십 쪽에 오십이 강. 생물 다양성과 생태계 보전 그랬는데, 우선 생물 다양성의 의미부터 살펴보시면, 살펴보면, 흔히들 생물 다양성 그러면 생물 종이 얼마나 다양한가, 몇 종으로 구성되어 있는가 만을 생각하는데, 생물 다양성은 세 가지 개념을 모두 포함합니다. 우선 우리 교재는 여기서부터 밑에서부터 할게요. 자, 가장 큰 개념부터 생태계 다양성, 산림이니 산림, 그러니까 열대우림 뭐 등등의 그런 산림, 또는 우리나라와 같은 온대 그 낙엽 활엽수림 등, 또는 침엽수림, 그리고 또는 초원, 또는 사막과 같은 황원, 이제 황원에는 사막과 툰드라 이런 게 있죠. 그런 것들이 얼마나 다양하겠느냐, 이것을 생태계 다양성이라고 하고, 그러면 한 생태계 내에서 생물 다양성, 다시 종 다양성이 있고, 이 종 다양성은 그 생태계가 몇 종의 생물로 구성되어 있느냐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그 종 다양성은 두 가지 개념을 모두 포함하는데, 그럼 몇 종으로 구성되어 있느냐를 고딩 수준에서는 이런 용어를 잘 안 씁니다만 종풍부도라고 하고, 자, 그런데 군집 일과 이가 있는데, 자, 그냥 가상의 생, 가상의 그 생태계입니다. 모두 이렇게 네 종으로 구성되어 있다. 그런데 군집 일은 군집 일, 군집 이, 그리고 A, B, C, D는 생물종입니다. 군집 일은 A가 구십 퍼센트, B가 오 퍼센트, C가 삼 퍼센트, D가 이 퍼센트 이렇게 있다. 개체수입니다. 군집 이는 각각 이십오 퍼센트씩 있다. 자, 그럼 누가 더 균등하냐면 군집 이가 더 균등하죠. 종풍부도는 네 종으로서 똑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에다가 종다양성은 이 종풍부도에다가 종균등도, 얼마나 균등한, 얼마나 균일하겠느냐의 개념. 그럼 군집 일과 군집 이 비교했을 때 더 균일하게 있는 것은 군집 이죠. 그래서 종다양성은 군집 이가 더 크죠.
그리고 한 종 내에서 유전자가 얼마나 다양하냐. 그래서 유전자 다양성 또는 유전적 다양성 있죠. 그래서 생물 다양성 그러면 저 세 가지 모두 생각하셔야 되고, 자, 그래서 백팔십 쪽에 유전자 다양성의 예로서 달팽이 껍데기의 다양성 읽어보시면 알 수 있을 텐데, 달팽이들의 껍데기 무늬와 색깔이 같은 종 내에서 조금씩 다르다. 왜? 유전자가 다르니까. 그죠? 음. 그것을 유전자 다양성이라고 하고, 생물종 다양성은 종풍부도 상대수도 뭐 이렇게 나와 있지만 상대수는 종균등도를 얘기하고 어, 조금 깊이 들어가서 용어를 좀 썼는데, 그래서 종풍부도라는 것은 식물종의 수, 물론 식물군집이라는 것은 생물로 해야 되는 게 더 적합하지만 그냥 여기 아래에 나와 있는 그 식물군집이니까 그냥 식물종수라고 했습니다만 더 정확하게 표현하면 생물종의 수. 상대수도라는 것은 각 종의 분포 비율. 그러면 아래 두 생태계에서 X지역과 Y지역을 봤을 때 그냥 눈으로 대충 딱 보는 순간 어느 게 더 다양해 보여? 왼쪽, 오른쪽? 왼쪽. 그죠? 자, 됐죠? 어, 그래서 그럼 X지역과 Y지역을 비교 몇 종으로 구성돼? X지역 몇 종인가 대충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종으로 돼 있죠. 그럼 Y지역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되죠? 구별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종 풍부도는 똑같아. 그런데 균일하게 더 있는 것은, 더 균일한 것은 X지역이죠. 그래서 X지역의 생물 종다양성 또는 줄여서 종다양성이라고 하죠. X지역의 종다양성이 더 크다. 그럼 백팔십일 쪽에 생태계 다양성은 생태계가 얼마나 다양하느냐. 아까 산림들, 열대우림이 등등해서 자, 됐죠? 그래서 그림으로 가장 큰 것이 생태계 다양성, 그 다음에 생물 종다양성 또는 종다양성, 그리고 그 종내의 유전자 다양성. 자, 넘길게요. 백팔십이 쪽에 자, 그림을 직접 보겠습니다. 세 가지 생태계를 비교해 보면 생태계 A, B, C가 있죠. 딱 보는 순간 누가 제일 다양해 보여? 생태계 A. 그죠? 그래서 그 생, 어, 복잡할수록, 먹이 그물이 복잡할수록 아까 생태계 평형이 더 잘 유지된다라고 했죠. 음. 자, 그 다음에 그럼 생물 다양성이 왜 중요하냐? 우리는 생물로부터 여러 가지 우리 인간에게 필요한 것들을 얻습니다. 의식주 등을 생물 자원으로부터 얻죠. 그래서 식량 또는 옷감 또는 목재 또는 의약품 이런 것들을 얻죠. 뭐 푸른 곰팡이에서 맨 처음 발견된 페니실린 이런 거 알고 계실 거고, 그래서 우리 인간에게 여러 가지 자원을 제공한다.
자, 등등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백팔십삼 쪽이 나와 있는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의약품 개발을 위한 자원으로 활용할 수 있고, 자, 그 다음에 생태적, 문화적 가치를 가진다. 그래서 우리 산에 가서 휴식을 취하고 뭐 등산하면서 스트레스를 날리고, 또는 학생들의 체험학습장으로도 이용이 되고, 또는 관광 자원으로도 활용이 되고, 자, 등등이 나와 있죠. 자, 읽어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그 자연 환경을 그대로 잘 유지하려면 안 쓰는 방법이 가장 좋겠지만 안 쓸 수는 없죠. 그래서 생물 다양성을 유지하는 선에서 이용을 해야 된다. 그래서 소위 지속 가능한 개발을 또는 지속 가능한 이용을 해야 된다. 그런 내용이고, 그럼 생물 다양성을 파괴시키는 요인들이 뭐냐? 우선 멸종이라는 개념은 생태계에서 특정 종이 사라지는 것을 의미하는데 그 멸종의 요인들이 있죠. 그래서 순서대로 기억하셔야 되는데, 그래서 일, 이, 삼, 사 그 다음 페이지까지 해서 오 번 순서대로 기억하세요. 그러니까 생물 다양성의 그 위협을 가져오는, 멸종시킬 수 있는, 생물종을 멸종시킬 수 있는 그 영향력이 큰 것부터 제가 차례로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우선 앞자 따서 서외환남질 이렇게 기억하고, 자, 서외환남질. 그러니까 서식지 파괴가 가장 큰 영향을 준다는 얘기입니다. 매우 중요한 그래프가 백팔십삼 쪽에 나와 있는데, 자, 가로축은 보존되는 면적, 세로축은 주어진 면적에서 원래 발견되었던 종. 그러면 원래 있던 그 면적이 오십 퍼센트로 줄어들면 거기 살고 있던 생물종의 십 퍼센트가 멸종되죠. 그리고 그 면적이 십 퍼센트로 줄어들면, 십 퍼센트로 줄어들면 거기 살고 있던 생물의 오십 퍼센트가 멸종됩니다. 그래서 이런 서식지 파괴가 아주 큰 멸종의 원인이 되죠. 또한 서식지 단편화, 백팔십사 쪽입니다. 도로를 또는 철도를 만들기 위해서 이제 서식지가 잘리죠. 자, 그래서 서식지가 잘리면, 그림처럼 서식지 잘리면 면적도 줄어들 뿐만 아니라 그 도로라면 생물이 지나가면서 소위 로드킬 들어보셨죠? 차에 치여 죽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생물종을 멸종시킬 수도 있죠. 그 다음에 외래종. 우리나라를 기준으로 얘기하면 원래 우리나라에 없었는데 우리 외국에서 우리나라에 들어와 살게 되는 생물을 외래종이라고 하죠. 그럼 외래종이 유입되는 그 순간에는, 그 순간에는 당연히 생물종이 늘어나죠. 종의 수가 늘어나죠. 생물, 일시적으로 생물종의 수가 늘어났다고 해서 다양, 생물 다양성이 커졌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외래종은 토착종들을, 토착종들이 살아가는데 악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이죠.
어, 이런 외래종은 인간의 활동에 의해서 유입이 되죠. 인간 활동에서 그것이 의도적이건 의도적이지 않건 간에 의도적일 수도 있고, 의도적인 것은 예를 들어서 어, 가축의 사료를 위해서 어떤 그 식물을 도입한다. 그건 의도적으로 한 것이고, 의도적이지 않은 것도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목재를 수입하는 과정에서 그 목재에 뭐 바퀴벌레의 알이 딸려 들어올 수 있죠. 또는 왜 다른 곤충들이 따라 들어올 수 있죠. 이렇게 의도적이지 않은 경우에도 들어올 수 있겠고, 자, 그래서 이제 그 외래종은 특히 식물의 경우에는 번식이 매우 잘 되죠. 물론 동물도 마찬가지지만, 그래서 토착종들이 살 수 있는 면적을 줄입니다. 그래서 토착 식물종들이 감소하고, 또 외래 동물종은 대개 천적이 없습니다. 대개. 그래서 토착종의 생물들을 마구 잡아먹죠. 자, 그래서 결국 생물 종 다양성을 감소시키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환경오염과 기후변화. 이것을 그냥 대학 교재에서는 지구의 변화라고 표현하는데, 인간에 의한 환경오염 그리고 기후변화에 의해서 생물 다양성이 감소하겠죠. 그리고 네 번째, 남획. 어, 무분별하게, 무분별하게 사냥을 하거나 밀렵을 하는 것이죠. 역시 생물 다양성을 감소시키겠죠. 그래서 상아를 위해서 코끼리를 마구 잡고, 또는 그 기름을 얻기 위해서, 또는 고기를 얻기 위해서 고래나 바다사자를 잡고, 이런 남획이 생물 다양성을 감소시킬 수 있죠. 그리고 그 생물들의, 특히 동물들의 질병, 그래서 순서, 서외환, 남질 기억을, 해, 기억을 하시고, 그 다음에 백팔십오 쪽에 생물 다양성과 생태계의 보전 그랬는데, 보존과 보전을 구별하셔야 됩니다. 보존은 있는 그대로, 보전은, 자, 생태계는 아무런 변화 없이 그대로 유지될 수는 없죠. 조금씩은 변하죠. 그러나 큰 범위 내에서 변하는 것이 아니라 작은 범위 내에서, 그것이 보전이죠. 후손 세대에도 이용 가능할 수 있도록 보전해야 되죠. 문화재는 있는 그대로니까 보존해야 되죠. 그래서 생태계는 보존, 보전 또는 생물 다양성 보전이라는 용어를 써야 되죠. 자, 그래서 그 밑에 있는 내용들은 어렵지 않은데, 그래서 자생지에다가 이제 예를 들어서 반달곰 지리산에 방사했었죠. 음. 자, 그 다음에 어, 식물원 또는 수목원, 동물원 등에서 멸종 위기종을 보존하고 증식시키죠. 그다음에 종자은행을 만들고요. 자, 그리고 지역이나 국가 수준에서 노력을 하죠. 그래서 국가 수준에서, 국가 수준에서 법령을 지정하고, 또는 국가 간에도 멸종위기에 처한 생물들을, 생물들의 거래를 금지하는 협약을 맺기도 하고 여러 가지 노력을 하고 있죠.
자, 그래서 이제 일 번 문제 보겠습니다. 표는 가와나 두 지역에 서식하는 식물의 종별 개체수를 나타낸 것이다. 옳지 않은 것은, 자, 그럼 가 지역에 몇 종 있냐면 뭐 셀 수 필요 없죠. 그냥 딱 보는 순간 여섯 종인데 아니다, 다섯 종이다. 그죠? D의 경우 영이니까. 그럼 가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종이고 나도 다섯 종이고, 그럼 소위 종 풍부도는 똑같고, 그런데 누가 더 균일하게 있어? 나가 더 균일하게 있으니까 종 다양성은 누가 더 크다? 나가 더 크다. 그래서 틀린 것 일 번이고, 이 번 가와 나 지역에 각각에 서식하는 식물의 개체수는 같다. 세보면 알겠죠? 그 숫자 다 더 더하면 됩니다. 일, 육, 삼, 일, 삼 더하니까 십사. 그죠? 나 지역도 오, 삼, 사, 십이, 십사 똑같죠? 종의 수도 같고 전체 개체수도 똑같고. 삼 번 가와 나 지역 각각에 서식하는 식물 종수는 같다. 아까 얘기했죠? 사 번 생태계가 더 안정적으로 유지되는 것은 가나 중에서 나가 되겠죠. 답 일 번이고요. 자, 이 번 생물 다양성과 환경에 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동일한 생물종이라도 형질이 각 개체 간에 다르게 나타나는 것은 생태계 다양성이 아니라 유전자 다양성이죠. 그래서 일 번이 답이고, 이 번 서식지 파괴는 생물 다양성 감소의 원인이 되고, 맞죠? 삼 번 종 다양성이 높을 때가 낮을 때보다 당연히 생태계가 안정적으로 유지될 것이고, 사 번 같은 종의 달팽이에서 껍데기의 무늬와 색깔이 다양하게 나타나는 것은 아까 언급한 것처럼 유전자 다양성 또는 유전적 다양성이라고 하죠. 맞죠? 답 일 번. 자, 삼 번 문제. 그림은 평형이 유지되고 있는 두 종류의 생태계 가와 나에서 먹이 관계를 나타내는 것인데 옳은 것만 골라라. 가, 그 왼쪽 그림에 가가 빠졌네요. 왼쪽 먹이 사슬이 가고요. 오른쪽 먹이 그물이 나. 자, 기역. 당연히 복잡할수록 더 안정된 생태계라고 했으니까 기역 틀렸죠. 가보다는 나가 더 안정돼 있죠. 니은. 가에서 영양단계별 에너지양은 개구리가 뱀보다 더 많다. 맞죠? 상위 영양단계로 갈수록 에너지양이 더 줄어든다고 그랬으니까 니은 맞고, 디귿. 개구리가 사라질 경우 가와 나에서 뱀이 모두 사라질 것이다. 가에서는 개구리 사라지면 뱀의 먹잇감이 사라지니까 뱀도 사라지겠지만 나 생태계에서는 개구리 사라져도 뱀의 먹잇감에 쥐나 거미 남아있죠. 그래서 디귿 틀렸고, 리을. 가가 중금속에 오염될 경우 축적되는 중금속의 농도는 상위 영양 단계로 갈수록 누가 더 높다? 아, 상위 영양 단계로 갈수록 더 높아진다 그랬죠. 그러니까 뱀이 개구리보다 더 높다. 맞죠? 그래서 답은 니은과 리을 사 번.
백팔십칠 쪽 사 번 문제. 생물 다양성을 감소시키는 원인. 서외환 남질 기억하고 있죠? 서식지 파괴와 단편화 또는 고립화, 그리고 외래종 유입, 환경오염, 남획, 그리고 질병. 그래서 생태 통로를 설치하는 것은 로드킬을 막기 위해서 고속도로를 만들면서 또는 국도 만들면서 생태 통로를 설치하죠. 이것은 오히려 생물 다양성을, 생물 다양성 감소를 막기 위한 방법이죠. 그래서 이 번이 답이고, 오 번. 생물 다양성을 보존하는 방법으로서 가장 적절한 것 그랬는데 일 번. 경제적 가치가 있는 종만을 대상으로 보존 계획을 세우면 생물 다양성이 줄어들겠죠, 오히려. 이 번. 서식지를 작은 단위로 개발한다. 아까 그래프 기억나시죠? 어, 그래서 서식지를 큰 단위로 개발하는 것이, 큰 단위로 유지하는 것이 생물 다양성을 보존하는 더 좋은 방법이다. 삼 번. 종 다양성이 감소한 지역에 외래, 새로운 외래종을 도입하면 도입한 순간에는 일시적으로 생물 다양성이, 종 다양성이 증가할지 모르겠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오히려 생물 다양성이 감소한다. 사 번. 생태적으로 가치가 있는 지역에 대해서는 안식년, 안식년 등을 두어 보호한다. 좋은 방법이죠. 그래서 답은 사 번입니다.